무조건 금연을 시켜주는 회사와 바람피다 걸린 남자를 지나 떠돌게 된 주연 배우 고양이 마지막 여정이 시작됩니다. 기차까지 얻어탄 야옹이의 여행길. 숲길로 이동해 무임승차도 했는데요. 그때 어느 가정집을 노리는 존재가 있었고 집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하지만 야옹이에게 발각됐는데요. 그 존재를 잡으러 갔지만 불편해하는 눈치. 엄마는 영 달갑지 않았습니다.
Because that cat, it could bite you.
I want to keep. No, don't.
일단 밥을 주곤 이름을 지어주는 꼬마.
Hope so.
Include bedroom privileges.
이름은 제너럴, 장군이었죠.
Good night, General.
다음날 몰래 데리고 잘 만큼 아만다는 장군이가 좋았는데요.
Was.
Again, because I'm going to send him to the animal shelter.
You can't.
가만히나 있지 고양이 괴담을 들려주는 눈치 없는 아빠.
Cats, especially the cat animals, sit spread out like this.
애기들 목숨을 뺏는 불길한 존재란 거였죠. 괜히 억울한 장군이 또 쫓겨났는데 사실 아만다는 밤에 괴물이 나온다며 불안해했고 장군이에게 의지하고 있던 거였습니다.
Can't General just stay with Cut those dreams away last night.
Starts, but you bring your mother around. Go to sleep now.
아빠가 조심스레 딸 편을 들어주던 그때 침입을 시도하는 장군스.
Trust that cat.
그때 벽을 뚫고 괴물이 등장합니다. 아주 조그맣고 험악한 괴물은 영화와는 달리 말을 하지 못하는 앵무새 폴리를 그만. 밖을 서성이던 장군이는 괴물의 횡포를 감지하는데요. 아이들의 목숨을 뺏는 건 바로 이놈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위기에 빠진 집사를 구하러 온 장군. 단검 투척. 둘의 격투 소리에 부모님이 깨고 말았는데요. 상처는 입었지만 꼬마는 구했습니다.
Mandy!
Oh, he's dead.
하지만 폴리를 죽였다는 누명을 쓰게 됐죠.
Told you this would happen.
말도 안 통하고 답답한 장군이.
It was a troll that got tired of living under a bridge.
그래도 중립을 지키던 아빠는 단검에 찔린 상처를 발견해주는군요.
What do we got? Who did that to you? Cat's got a wound on his shoulder.
엄마는 아만다 걱정에 아빠 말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행동을 시작하는데 참치 캔을 미끼로 장군 포획 성공. 목적지는 예고했던 대로 동물 보호소였죠. 불길한 연기군요. 당연히 화가 잔뜩 난 아만다. Fireball이라도 쏠까 무섭습니다.
Because you thought he killed Polly.
똑똑해서 다 알아듣고 떠난 거라는 순수한 꼬마의 마음. 하지만 현실은 훨씬 참혹했습니다. 시건방진 인간놈들. 그날 밤 재도전을 시작하는 괴물 녀석. 이번엔 문을 틀어막아 방해꾼을 사전 차단하는군요. 한편 안락사 직전의 장군이는 빈틈을 노려 탈출합니다. 정말이지 못생긴 트롤 녀석. 또다시 숨을 노리는데요. 이번엔 창문마저 닫힌 상황. 이러면 밀실살인이 될 겁니다. 결국 목숨을 빨리는 아만다. 그때 산타마냥 굴뚝으로 들어왔군요. 냥냥펀치와 단검술사의 2차전. 부모님이 달려와 보지만 진입 불가. 엄청난 혈투가 이어집니다. 출입구가 막힌 괴물은 위쪽으로 도망치는데요. 하필 LP판 위였고 장군이는 아주 똑똑했죠. 그렇게 초스피드로 돌아가던 괴물은 결국 갈려버리고 말았습니다.
Into the fan.
괴물을 처치했다는 얘기에 들여다보는 부모님.
What do you think it is?
아무래도 진짜 같았죠.
That's where I told
장군이가 꼬마 집사의 목숨을 구해냈습니다.
Won't tell any of your friends about this, okay?
Well, that depends. And sleep.
장군아, 오래오래 행복해야 한다. 그러던 어느 날 생선을 뜯던 고양이는 조심스레 침실로 숨어 들어가 꼬마의 목숨이 아닌 뽀뽀를 했답니다. 근데 방금 생선 먹지 않았니? 1985년작 캣츠아이 중 세 번째 단편이었습니다. 스티븐킹 소설을 원작으로 한 세 편의 옴니버스 영화. 앞선 두 개의 에피소드는 먼저 무조건 담배를 끊게 만들어주는 회사죠. 금연 주식회사 편. 두 번째는 바람핀 남자가 건물 난간으로 피신해 위기를 맞는 이야기 벼랑편이었습니다. 단편들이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지만 영화 처음부터 등장하는 한 마리의 똑똑한 고양이가 떠돌아다니며 각각의 에피소드에 엮이는 내용입니다. 이 고등어 고양이는 영화 내내 떠돌다 세 번째 편 제너럴이 되어서야 주인공, 아니 준양공이 자기를 사랑해주는 아만다를 지키기 위해 사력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선 금연주식회사나 벼랑편은 우리 채널 공식 교재죠. 스티븐 킹 단편집 나이트 시프트에 수록되어 있는 단편이 원작입니다. 스티븐 킹이 직접 각본으로 옮겼는데요. 마지막 단편 장군이 편은 또 스티븐 킹이 영화를 위해 쓴 오리지널 각본이라고 합니다. 앞선 두 편은 제가 다룬 지 벌써 2년이나 됐는데요. 당시엔 영화 뒷얘기를 그렇게 깊이는 다루진 않았던 때라 오늘 종합적으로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먼저 금연주식회사, 비흡연자들에겐 현실이 되었으면 하는 내용일 수도 있겠는데요. 어떻게든 담배를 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죠. 가족을 대신 고문하는 장면에선 과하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지만 소설가가 누구다? 스티븐 킹이다 하는 점에서 납득하게 됩니다. 여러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셔서 알게 됐는데 MBC 베스트 극장에서 이 내용을 단편으로 만들었습니다. 배우 연규진 씨가 주연인데 여러 내용들을 덧붙여 1시간 남짓 되는 이야기가 됐죠. 직접 보여주진 않지만 부인을 전기 고문하는 장면이나 기타 등등 아주 똑같지만 엔딩은 좀 다른데요. 친구 부인의 새끼손가락이 잘린 원작의 엔딩과 달리 다른 이에게 금연 주식회사를 추천하면서 끝납니다. 그냥 무단으로 베낀 건가 싶었는데 맨 마지막 장면에 또 스티븐 킹의 원작을 각색했다는 자막이 나오기는 합니다. 뭐 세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요. 영화 중간 파티씬에선 폴리스의 노래 Every Breath You Take가 흘러나오는데요. 가사도 영화 내용에 너무나 찰떡인 장면이었죠. 하지만 사용료가 너무 비쌌던 탓에 다른 가수가 커버했던 곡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금연주식회사의 주연은 제임스 우즈. 수많은 영화를 찍은 그는 데이비 크로넨버그 감독의 비디오드롬 주연도 맡았었죠. 하지만 제 뇌리에 박힌 역할은 무서운 영화 2에서 저급한 짓을 일삼으며 퇴마를 하던 맥필리 신부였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 벼랑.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불륜남의 이력이 특이합니다. 코미디 영화 명가 GAG 사단의 초기작 에어플레인 시리즈의 주연입니다. 또 다른 출연작으로는 스타로드의 탄생을 다룬 거란 합리적 의심이 드는 영화 스타맨, 이 영화의 사건 15년 후를 다룬 1986년 드라마판 스타맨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제프 브리지스에서 주연이 교체된 건 다시 지구로 올 때 새로운 사람을 복제했기 때문이라는군요. 아무튼 이렇게 두 개의 에피소드가 진행되는 동안 이동하며 관찰자 역할을 행했던 우리 고등어 고양이, 드디어 세 번째에선 주연으로 활약합니다. 바로 발탁된 꼬마 집사 아만다를 지키는 역할이었는데요. 영화 중간에 여러 역할로 등장하기도 하는 소녀 역은 어린 시절의 드류 베리모어였죠. 바로 1년 전 출연했던 또 스티븐 킹 원작의 영화 초능력 소녀의 분노에서 화염 능력을 뽐냈던 그녀. 연기에 감명을 받은 스티븐 킹이 그녀를 염두에 두고 시나리오를 썼다고 합니다. 극중에서 고양이가 아이의 숨결을 빼앗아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속설, 아주 오래전에 떠돌던 이야기였다고 하는데 당시엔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않아 일찍 사망하는 영유아들이 많았다고 하죠. 원인을 밝혀내기 힘들자 옆에 있던 괜한 고양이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어린이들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고양이가 주연이지만 유령처럼 중간에 등장하는 소녀의 환영들과 더불어 어쩐지 어딘가 매끄럽지 못한 내용, 왜 고양이는 집을 찾아간 것이며 환영소녀는 뭘 말하고 싶었던 거였을까요? 사실 해당 배경을 설명하는 내용들이 있긴 했는데 감독이 너무 말이 안 된다며 드러냈다는 뒷얘기가 있습니다. 뭐 고양이가 귀여우니까 봐줘야겠습니다만 영화 전반에 걸쳐 등장하는 스티븐킹 universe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거리에서 만나 고양이를 쫓던 광견병 강아지 쿠조, 도로를 지나가던 레드 컬러의 귀신 들린 자동차 크리스틴, 흡연자 아저씨가 TV를 보며 혹평을 하는 영화는 데드존, 아만다의 엄마가 침대에서 읽던 책은 바로 공포의 묘지였습니다. 이미 1985년 영화에 이 정도로 또 스티븐킹 universe가 구성됐다니 정말 엄청난 작가임에 틀림이 없죠. 이렇게 스티븐킹 원작들을 잘 살려 영화화한 감독은 루이스 티그. 우리 채널에서 다뤘던 영화로는 83년작 쿠조와 91년작 개목걸이가 있습니다. 이 캣츠아이는 제작비의 2배 정도를 벌어들여 흥행 대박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영화 자체는 꽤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후속편들이 계속 만들어지지 못한 게 좀 안타깝네요. 단편 리뷰는 이만 멈추고 다음엔 제대로 된 영화 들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주는 SF 영화입니다. 안녕!